안녕하세요 여러분, 석준입니다. 작년에 여름이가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를 만들어주신 것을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시나요?
안 봤어요. <laughs> 이래도 되나? 아, 그래?
그때 여름이가 만든지도 모르고 제가 김치 맛이 난다, 맛이 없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엔 제가 미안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짜잔. 아,
각종 초콜릿과 포장지와 가루와 막대 스틱 뭐 이렇게 등등 준비를 했고요. 요번 연도엔 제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자, 제가 사실 재료를 너무 많이 사서 지황씨를 모셨습니다.
음.
남은 걸 주기 위해서.
아.
사실 혼자 만들기 심심해서 지황이를 모신 겁니다. 자, 인사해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해주세요.
저는 여러 유튜브 채널에 나왔었던 안주황이라고 하고요.
본인 여자친구한테 안 줘요, 빼빼로?
아, 원래 안 하기로 했는데,
네. 안 한다고 하고 챙겨주는 게 또 이제 매력이지.
아, 그게 또 묘미가 있죠.
자, 그러면 혹시 빼빼로 만드신 적 있으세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없어요.
원래 남자는 그런 거 만드는 거 아니야? 야, 나는 진짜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만들어봤어. 나는 그냥 편의점 가가지고 500원 빼빼로 하나 딱 사가지고 탁 던지고 몰라, 요 정도지. 자, 그러면은 뭐 빼빼로 뭐 대충 만듭시다. 그냥 뭐 그냥 초콜릿 녹이고 찍었다 빼고 던지면 돼요.
맞지, 맞지, 맞지.
그냥 봉다리에 싸가지고.
맞지, 맞지. 저희도 그 폼듀처럼 그거 해가지고 <laughs>
자, 일단 중탕을 하기 위해선 뜨거운 물이 필요합니다. 오, 시작이 반이란 말도 있죠.
오, good, good.
벌써 다 만들었어요 저희.
그쵸, 그쵸.
여름이가 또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밀크 초코로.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여기 그냥 넣고 녹이는 건가?
어, 오, 녹는다, 녹는다.
너무 녹아?
네, 이게 조금씩 내려가고 있어요.
오! 이거 언제 녹지? 아, 이게 계속 저어줘야지 그거 녹네. 무겁니까? 빨리 저으십시오. 초콜릿 좀 더 넣고 일단 꾹 눌러 넣어. 아래가 뜨거우니까 뜨거운 쪽으로 초콜릿을 다 넣어버리고 같이 녹이자. 개똑똑해.
어, 그니까요.
그냥 여기서 맨날 젓고 있으면은 늦게 녹는 거야. 이미 뜨거워진 초콜릿 쪽에 집어넣는 거지. 와, 벌써 빼빼로야.
오, 그러네.
우와, 이 정도면 다 녹은 거 같아.
네네.
자, 그대로 넣었다가 그대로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우와! 와, 야, 딱 됐어. 입냄새 MSG.
<laughs>
와, 됐어. 자, 하나 먹어보자.
와, 오케이. 음,
이거야, 이거야. 이제 만들고 여기에 하나하나씩 올리면 됩니다.
왕초코, 왕초코.
오, 돌려, 돌려, 돌려.
아니 그냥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
<laughs> 나 왜 안 되지?
오케이. 아니, 괜찮아. 내려놔. 어차피 아랫부분은 보지도 않아요. 입에 들어가면 똑같아. 그냥 윗부분만 이쁘면 돼.
<laughs> 겉보기에 충실한 스타일이시네요, 형.
그치.
<laughs>
껍데기만 이쁘면 돼. 껍데기만. 그리고 내가 이걸 했다. 그런 정성.
아, 아직 안 익은 것 같아요.
아, 안 익었다.
<laughs> 안 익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지금까지 바보짓 하고 있던 거 알아?
왜요? 아,
근데 어차피 마를 거면 이렇게 해놓고 그냥 올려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스틱을 다 깔고 이거를 부어버리는 게 어때요? 나쁘지 않죠.
나빠 임마. <laughs> 딱 끊겼을 때 돌리면서 바로 촥. 야, 베테랑이었어. 야, 진짜. 자, 일단은 이렇게 초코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딸기 맛. 핑크색을 내가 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냐면 여름이가 핑크를 좋아하거든.
사랑꾼이노.
당연한 거지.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볼까?
올빼빼로?
어. 오, 좋았어.
이네.
와, 이거 약간 분필 같은데?
오.
쌍절곤. 좋았어. 양쪽 먹는 맛이 있어야지.
이걸로 형 빼빼로 게임하면 누구 손해 없이 둘 다 양념 있는 거 먹네요.
이야, 맞네. 이제 바닐라. 야, 진짜 다른 초콜릿보다 안 녹아.
물이 좀 식었나?
아니, 뜨거운데? 야, 엄청 뜨거워. 담가봐.
어, 그러네.
녹을만해. 아니, 그걸 왜. 빠르게 저어보자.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힘으로 녹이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엄청 큰 한 덩어리가 됐어.
오이!
아씨.
초콜릿 녹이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
자, 물을 갈았으니 이것도 갖고 왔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실 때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급해. 바로 가. 시간이 없어. 일단 다 때려넣어.
오.
이렇게 만들어도 포장 용기에 들어가면 이뻐. 자, 이제 데코를 할 거야. 데코가 다 녹았어요. 노란색, 검정색. 와, 이거 봐.
오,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건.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잖아요.
와, 이거 무슨 이거 그 문어다리에 있는 그 빨판을 그리고 있어.
아, 빨판? <laughs> 아,
야, 너 이거 무슨 핫도그에 겨자 소스 뿌리듯이. <laughs>
머스타드.
차라리 그냥 얼굴을 그려. 여기 이렇게 머리카락 한 다음에.
아, 그럴까요?
거의 뭐 목공풀 마냥. <laughs> 목공풀 디자인.
아, 아우, 땡콩 땡콩?
아 맞아, 그것도 있었지. 아, 근데 이거는 미리 뿌렸어야 됐는데. 하지만 또 나에겐 방법이 있지. 여기 이렇게 뿌려. 그 다음? 그 다음? 망했어.
<laughs>
아니야, 그냥 덧칠하자. 똑같은 색으로.
오.
그 다음에 슈가 파우더.
아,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여기에다가 이렇게 약간 눈 내린 것처럼 만들고 싶거든.
오. 오, 오, 잘 됐어, 잘 됐어.
오, 오, 오! 와우. 너 한번 해볼래?
오케이. 아.
여기다 놓고 앞으로 뿌려야지.
아, 이렇게 막혀 있어가지고 안 갈 줄 알았죠.
너 건 이제 됐어?
네.
야, 너 보면 뭐 다 쌍쌍바가 됐는데? <laughs> 시간을 너무 허비했어. 우리 장난쳐가지고. 이제 빨리 포장해야 돼. 여기 좀.
이제 곧 오시나?
걔가 언제 닥칠지는 난 모르는 거야.
아, 그래요? 예상 시간만 있는 거구나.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뭐야? 뭐해? 빼빼로다! 야, 너 꼬리 왜 그래?
이게 아닌데.
이거 뭐야? 아, 귀여워, 진짜! 너 얼굴에도 묻었어, 이거.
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야, 근데 이거 빼빼로 상태 맞아, 이거? 너가 만든 게 뭐야?
여기.
잘했네. 처음 온 거 치고.
포장을 했어야 되는데.
근데 내가 눈치 없이 빨리 왔어?
내가 나 롤 해야 된다고 좀 늦게 오라 했잖아. 한 판 끝나야 된다고.
아니, 뭘 하려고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빼빼로를 만들고 있을지 몰랐지. 고마워.
야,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 저 절대 안 울죠.
근데 <laughs> 너가 그냥 차라리 온 게 잘 됐어. 내가 포장지를 잘못 샀어. 똑같은 걸 두 개 샀어. 그러니까 원래 포장 비닐봉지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트레이만 두 개 샀다고.
근데 지황아, 너 왜 이렇게 대충 만들었어?
야, 지황이 이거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맞지.
진짜.
제가 석준이 형한테 배우면서 열심히 했다고요.
그래.
다 배울 사람한테 배워야지.
이거 봐, 파는 거잖아, 파는 거.
포장지도 안 사면 어떡해, 이게 어설퍼.
자, 포장.
아, 움직이지 말아봐. 막 뭐가 떨어져.
왜요?
우와.
맛있지? 너 것처럼 김치냉장고 맛 안 나지? 아.
그 얘기를 왜 해? 금기연데?
아, 미안. 왜?
깍두기 맛 나.
<laughs> 야, 냉장고에 넣어놓지도 않았는데 무슨 깍두기 맛이야.
장난이야, 진짜 맛있어.
야, 이거 봐, 이거 내가 만들었어.
응, 진짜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 아, 핑크색.
맛있지?
응. 너무 고마워.
야, 노트 펴, 노트.
아, 네, 뭐 받아 적겠습니다.
어, 무슨 노트?
연애 강좌. <laughs>
나 진짜 감동했어.
대충 만들었어.
진짜 개 열심히 만든 것 같은데?
아, 아니야, 대충 만든 거야.
꼴을 보면?
뭐 알잖아, 내 성격. 이런 거 하는 스타일 아닌데 지환이가 갑자기 만들자고 해가지고
아, 맞죠. 제가 사정상.
누가 안 해줬어?
어쩔 수 없이 그냥 만들었어. 그냥
어쩔 수 없이 한 것 치고는 되게 열심히 한 거.
아니, 그냥 이것도 그냥 초콜릿 녹인 거 그냥 넣었다 빼고 그냥 이렇게 그냥 슉 뿌리고 핫도그에 소스 뿌리는 거 마냥.
뭐 만드는데 5분도 안 걸렸겠네?
딱 정확히 한 7분 30초 정도.
그래도 고마워. 진짜 감동적이다. 이거 진짜 고마워.
에.
너무 고마워.
예.